예쁘다, 니네. 오늘 화사기 생일 기념
용감한 친구 언제나
애들이 좋아하는 수영장에 왔습니다.
수영장 재밌.
제이가 좋아하는 어, 헬로카봇도 있다.
피로비다 헬리콥터 있다 여기.
<laughs> 옛날이랑 똑같은데? 찍었어. 내려와! <laughs> 와, 제이 잘한다. 제이야, 너 진짜 멀리 왔어. 시작! 우와!
나 내려올게 나.
내려와! 와!
아, 따뜻해. 엄마, 땀 흘리게 누가 밑에서? 봐봐. 우동 두 개다.
오, 안제이 맛있어요. 맛있어요?
생일이어서 진짜 맛있다.
생일이어서 맛있는 거야? 너무하네. 안녕하세요. 우리 째째째째 생일이에요.
음, 음.
째째째째 생일이에요?
안녕하세요.
째째째째 생일이에요?
네. 우리 귀여운 막내 뚜뚜뚜뚜.
막내 째째째째 생일. 소피루비야? 우와.
난 이제 여기인데.
어.
여기는 온돌객실이구나.
제이야, 빨리 와.
또 비루 카드.
제이 이거 자, 카드. 어, 위에다가.
열어.
열어. 밀어야지. 우와, 제이야, 여기 봐.
제이는 이미 다 알고 있어.
우와. 제이 어때? <laughs> 좋아?
너 이따 거기서 잘 거야?
아, 위에서 잘 거야.
아, 똥 마려. 화장실 갈 거야.
비루비, 서피, 서피, 소비두비.
소피루비다. <laughs>
서피, 서피, 소피루비.
어디 가지?
제이도 쪽갈비 먹어? 근데 간장 쪽갈비도.
안녕하세요.
됐어?
아, 이게 진짜 김치가 완전 맛있다, 정민아.
그치, 됐지?
어떻게 알아?
어, 아까 엄마 여기 무채 조금 먹었는데 진짜 맛있다.
선전단.
나도 눈이 감긴 듯이.
여기 닭발 봐.
정민이 무슨 튀김?
사장님 만두 있어요? 나오세요, 공주님. 빠라바라빠. 여기 봐야지. 우와!
시크릿
<laughs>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저기?
어, 거기 앉아. 정민이도 그 곰돌이 안고. 더 가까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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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까이. 우와, 제이야. 생일 축하해.
작았다, 진짜 작아.
진짜 작아? 제이 생일 축하해.
봐봐, 사진 이렇게 찍으면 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이 생일 축하합니다.
제이의
오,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뽀뽀해줘. 제이 사랑해. 생일 선물 열어보세요.
첫 번째.
이거 새로 나온 거 아니야?
어, 맞아, 이거 제일 못 사봤던 건데.
그치? 못 사본 거 맞지? 제이 못 사본 거 맞아요?
제, 제 두 번째도 한번 꺼내봐.
또 꺼내봐.
두 번째 이거 말고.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응, 그거.
그거야.
그건 뭔 줄 알아? 제이 머리끈 넣으라고.
아, 머리끈 넣는 거였어?
어, 머리끈 넣는 통이야. 세게 열어야 돼.
오빠 열어줄게.
또.
세 번째, 제가 없어졌다는 반지도.
제이 반지 다 잃어버렸잖아, 그지?
마지막, 제일 마지막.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빼고. 화장품.
뭐야, 제이야?
화장품.
어, 이거 또 뜯어봐. 여기 찢어야 돼. 여기, 어, 됐다. 복복 찢어. 복복 찢어. 다 찢어.
나,
우와, 제이가 좋아하는 거야.
우리
아, 넣어서 제이 화장품 넣어갖고 내일 메고 가자. 어때?
네.
젓갈 젓갈 정면서.
우와, 튀김 진짜 실하다. 닭똥집. 이거는 떡볶이. 와, 닭발 사이즈. 정민아, 너 손 대봐. 정민 손.
내 손보만.
<laughs> 어, 닭발 진짜 겁나 커. 뭐해?
한 통 들고 먹어버려. 아빠 옆으로 제껴줘?
화장을 시작하세요.
이거 어디였어?
응, 시작해.
립스틱 아니 이거 어때?
이거 먼저 해야지, 이거, 이거.
번지거린다.
응, 눈에다 하는 거야. 눈, 눈, 눈!
눈?
어, 거기다 하는 거 아니고 눈. 엄마 해줄게요.
우린 줄 알았는데?
네. 여기.
공주님, 엄마 보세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차갑다.
오늘 메이크업 서비스 들어갑니다.
뜨거, 아 뜨거.
눈, 눈 반짝반짝합니까?
네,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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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립니다.
네, 이쪽이요.
볼, 볼터치 들어가요.
네, 볼터치.
볼터치는 요거 주황 색깔로 보세요, 여기. 요 주황 색깔로 손으로 이렇게 해서 볼에다가 이렇게.
이거 주황색으로.
반대, 반대쪽도 이렇게.
반짝이진 않는 것 같은데요?
요거는 반짝이는 없어요. 볼터치는 반짝이지 않아요. 어? 코를, 콧대가 높아지게.
엄마 잘한다.
어? 어머, 이뻐라. 힌트.
있잖아, 이거.
그거 머리 빗이야.
틴트, 주주 틴트.
어디 빛 안 있잖아.
우, 우. 주댕이 클로즈업 해주세요.
오, 주댕이가 제일 반짝이군요.
아우, 소리 맑고 청량해요. 됐다.
오.
짜잔. 오늘의 패션.
정민아, 여기 수영해서 건너와, 건너.
아니.
아니 뭐.
되게 예쁘다, 여기.
피해.
야.
어디?
그런데 재밌겠다.
사람 많이 없. 아니 그런 엄마가 예쁘게 잘해야지.
제이야, 이리 와봐. 엄마한테 너무 예쁜데? 점프냐고 그게.
알았어, 다시.
하나, 둘.
당연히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무슨 혼자 하시는데도 되게 엄청 많고.
온다, 온.
몰라. 재료 쓰시는 끝.
나왔다.
우와, 오징어다.
우와, 알 진짜 많이 들어있다.
난 겉에만 한번 먹게. 어? 이거 아.
소스 진짜 맛있어 보인다.
안 먹어요.
왜?
안 먹.
귀여워.
비행기는 거다. 진짜 예쁘다.
빠라바라빠. 가, 제이야, 가.
진짜 사람이들.
응. 가. 똑똑똑. 여세요. 예쁘다, 니네. 동영상이었어.
제 망고만 맛이 없대.
정말?
난 망고만 맛있는데.
망고가 맛이 없어.
여기 테마가 되게 많아가지고. 어, 귀여워. 저 노란 색깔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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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쟤도 제로투.
내가 볼게.
진짜 매력.
엄마, 나 잠깐만 변신할게. 잠깐만.
왜 저래 진짜. 쟤 너무 예뻐. 쟤 진짜 예쁘게 나와. 화장해서 그런가? <laughs>